나 그 같이 방 썼을 때 따비랑 둘이 방 썼다 했잖아. 내가 따비 샤워하고 있는 거에 침투했었거든? 근데 녹음 켜놓고 갔었음. <laughs> 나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같이 들어볼까? 지금 따비가 씻고 있는데 저 몰래 갈 겁니다. <laughs> 뭔 피해자의 비명이야. 우리 젖은 여자는 아름답대서 얼굴에 물 뿌리고 갔는데.
아, 현재 <laughs>
아니 이때 처음에 한번 들어갔을 때 내가 수건 한 장 딱 걸치고 섹시하게 머리카락 한쪽으로 쓱 넘겨가지고 따비얌 내가 등 밀어줄까? 하고 이렇게 갔었거든? 그랬는데 존나봐 하면서 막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나오고 나서 물에 젖은 여자는 아름답댔어 라는 게 생각이 나가지고 오케이 물을 뿌리자 해서 세면대 가가지고 머리카락이랑 막 얼굴에 물을 이렇게 착착 뿌려가지고 앞머리에 물 살짝 뚝뚝 떨어지는 채로 이제 따비야 물에 젖은 여자는 아름답댔어 이러면서 <laughs> 문 딱 잡고 살짝 이렇게 나올 정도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거든? 따비가 갑자기 그때 물 뿌렸음. 오늘 타비는 아마 모를 거야. 내가 이걸 녹음했다는 사실. 리스패치입니다.
마크 재판 시즌2 이번엔 리제가 가해자야?
이게 어떻게 가해야? 너희 한번 말해봐. 가해야?
이걸로 뽑겠네 크크크크.
가해지. 너 나가. 듣지 마. 다시 환불해.
타비가 리제.
비엔나야, 나 비타민이 부족한가 봐. 색깔이 연해진 것 같아. <laughs> 안 궁금해. 왜? 궁금해 해줘.